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크랜브랑 DIY 3D 입체 스티커는 다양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아이들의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접착력도 훌륭해 여러 번 사용해도 손상되지 않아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호키포키 씰 스티커는 홀로그램 디자인과 방수 기능이 뛰어난 다꾸에 최적화된 스티커입니다. 중복 없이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고 가격도 저렴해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호키포키 씰 스티커는 홀로그램 디자인과 방수 기능으로 다꾸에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디자인과 무중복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나요. 다이어리, 텀블러 등 활용도가 높아 다꾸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상품입니다. 2위입니다. 쁘띠팬시 칼라 분류용 원형 라벨 스티커는 색상이 선명하고 활용도가 높아 아이의 색깔놀이 및 정리에 최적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고 배송도 빨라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쁘띠팬시 칼라 분류용 라벨은 다양한 색상과 적당한 크기로 정리와 분류에 최적입니다. 1512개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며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을 제공합니다. 온라인으로 손쉽게 구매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